안녕하세요, 태양소년입니다. 오늘은 청구내거리 근처 신천시장에 나왔는데요. 요즘 여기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소고기를 판매하는 가게들이 많이 생겼는데, 야, 여기 가격이 장난들이 아닙니다. 여기 뭐 우루소 식유식당도 최근에 생겼는데, 여기도 보시면 한우입니다. 한우 원뿔 9,900원, 차돌박이 9,900원, 뭐 육회도 이렇게 팔고요, 생고기하고. 그리고 바로 옆에 또 골목 안에 청우정이라는 가게입니다. 청우정 여기도 LA 곡갈비살 8,000원, 양념도 소갈비살 7,500원 이렇게 하네요. 자, 그리고 또 요 건너편에 보시면은 새로 생긴 가게인데, 자, 이렇게 오면 무등소갈비라는 가게가 또 새로 생겼는데, 자, 여기도 꽃등심 9,900원, 소갈비살 8,900원 이렇게 있네요. 와, 오늘은 여기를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 집에 소주가 2,900원입니다. 그리고 31일까지네요. 31일까지는 이런 후식 메뉴 4종도 900원 한다고 돼 있고 해서 오늘은 이 집으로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셀프바가 있습니다. 셀프바. 반찬들을 더 가져갈 수 있게 소스도 따로 있네요. 꾸물대는 사이에 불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메뉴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대하고 갈비살을 같이 먹긴 좀 어려워서 일단 그냥 갈비살 4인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 그거 4개. 제로투 하나 담아주세요. 얼음컵 좋다. 얼음컵 하나. 일단 주문할까요? 주문. 반찬은 김치, 소스, 양파장, 숙주, 그 다음에 샐러드 있고요. 이런 소스, 그 다음에 대파김치, 열무, 쌈무 이렇게 있네요. 자, 고기 나왔습니다. 고기 저희 4인분 해서 아마 중량이 402g. 그다음에 얘도 하나 나왔네요. 얘는 설마 중량이 포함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여기 얼음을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일단 이것만 구워볼까? 먼저 구워봅시다. 자, 고기도 알맞게 익은 것 같습니다. 한잔하고.
감사합니다.
그래.
자, 한잔 합시다.
짠.
짠. 아유. 자, 고기 한번 먹어봅시다요. 자, 타니까 너무 익으니까 밖으로 좀, 예.
약간 옆으로 뺄게요.
밖으로. 고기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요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소금이, 아, 이쪽일까? 어허. 고사스님. 칵테일 제조.
<laughs>
아. 아.
그거 괜찮다.
요건 뭐야? 요거는, 오이지?
오이지 같아. 피클.
아, 그래, 그래. 맞네. 요런 건 표고인가? 그런 것 같다.
아까 화면에 여기 요런 거.
겨자 맛도 나는데, 요거는.
화면에.
자, 한번. 양념 안 시켜도, 요렇게. 간이 연하다.
간이 연하죠.
연하고 약간 새콤한 맛소스 같은. 띵. 요거는 와사비를. 자, 이렇게. 마침 얼음이 있어서 오늘 짜배기로 한번. 아우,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와, 이게 폭탄 계란찜이라고?
치즈 폭탄 계란.
오, 야, 이건 뭐. <laughs> 참, 맛있겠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약간 참기름 향하고 요렇게 난다, 이거. 입에 넣었다가는 입 샤브샤브 되겠는데.
어, 저어볼게요. 치즈가 잘 섞이게. 고소한 참기름향.
고소한 참기름 향 나요. 맛있네요. 간이 적절하네. 우와, 야호. 야, 이거, 와, 이거.
자, 여기에다요 조금 더 타고요. 자, 짠. 아이고. 자, 요거 하나 먹어볼까요? 야, 소금 살짝. 네, 저는 와사비. 이야, 맛있겠습니다. 아, 짠. 아, 이거는 그냥 한 입에 먹어요. 자르면 안 됩니다. 오, 된장 술밥도 영수증 리뷰하면 서비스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밥이 있네. 밥이 들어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다.
자, 막잔은 여기다 부어서. 아이고, 막잔이 아니네. 자, 짠. 자, 이거 먹어볼까? 오, 와, 고기가 많이 들었는데? 어? 와, 한번 먹어봅시다. 와. 와. 갑시다. 고맙습니다. 와. 아유, 가성비 괜찮습니다. 옆에는 완전, 와, 완전 일본이네요, 일본. 야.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족발도 맛있겠네.